네, 수학 시간입니다. 수학 익힘책은 잘 보셨나요? 지난주 거. 그럼 수학 오늘은 124쪽에서 125쪽 내용이고요. 요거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바로 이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거하고 비슷한 것을 우리가 보지 않았나요? 사실 우리는 센티미터, 그쵸? 미터 이런 단위들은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킬로미터, 그쵸? 근데 지금 보니까 앞에서 부피를 구할 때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미터인데 3이 붙었네요. 뭐라고 읽으면 될까요? 얘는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었다 그러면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었다 그러면 얘는 그렇죠. 예상을 했듯이 세제곱 미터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세제곱미터라고. 자, 그러면 세제곱미터는 왜 이런 단위가 만들어졌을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간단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지금 300, 가로가 300, 세로가 250, 높이가 200이에요. 이렇게. 그죠? 이 컨테이너의 부피를 세제곱센티미터로 나타내 보라고 하네요. 한번 나타내 보죠. 가로 300 곱하기 250. 자, 0, 0은 0, 0, 0은 0, 0, 3은 0, 5, 0은 0, 5, 0은 0, 5, 3, 15, 2, 0은 0, 2, 0은 0, 2, 3은 6 하니까 0, 0, 0, 5, 7. 75,000 세제곱센티미터더라. 즉, 어떻게 되더라? 단위가 너무 커진다는 거예요. 단위가 커지다 보니까 뒤에 숫자를 쓰는 게 조금 불편하니까 더 간편하게 쓸 수 없을까 해서 세제곱 미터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세제곱미터를 쓰면 정말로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그 전에 잠깐 넘고 짚고 넘어가면 얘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자, 부피를 나타낼 때 한 모서리의 길이가 1m인 1cm가 아니라 정육면체의 부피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정육면체의 부피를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즉 1 곱하기 1 곱하기 1 해서 1 세제곱미터다라고 쓰고 읽는다라는 거죠. 조금 더 쉽게 생각하면 1m 곱하기 1m 곱하기 1m 해서 숫자 1도 3번 곱해져서 1이 나왔지만 미터라는 영어 단위도 3번 곱해졌기 때문에 3번 곱해졌어요 하고 3이라고 적어준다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럼 실제로 이 1세제곱미터를 통해서 어떤 편리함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여기 나와 있어요. 일단 2번, 지금 2번 문제 보면 교실의 부피를 세제곱미터로 나타내세요 라고 하고 있는데, 교실 선생님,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교실에 와서 등교 수업이었다 그러면 한번 재보고 해볼 텐데 그게 조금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건너뛰기로 하고요. 3번 문제를 한번 잘 봅시다. 3번 문제. 자, 지금 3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부피가 1세제곱미터인 쌓기 나무를 사용하여 1세제곱미터와 1세제곱센티미터 관계를 알아보재요. 그죠? 한번 알아보죠. 과연 1세제곱미터는 몇 세제곱센티미터인지를 한번 비교해 보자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죠. 자, 부피가 1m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1세제곱미터로 나타낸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죠. 저 1m를 뭘로 바꾼다? 이렇게 정육면체라고 생각하시고요. 1m를 100cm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가로도 100, 세로도 100cm, 높이도 100cm. 이렇게 되면 1세제곱미터랑 같은 값인 거잖아요. 1m는 100cm니까. 그럼 100cm, 즉 100을 3번 곱하라는 소리네요. 100 곱하기 먼저 두 개로 곱해보죠. 0, 0, 0, 0에서 많이 나오네요. 여기서 곱하기 또 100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이 되네요. 즉 1세제곱센티미터, 1세제곱미터는 100만 세제곱센티미터와 같다라는 거죠. 그럼 충분히, 그죠? 줄여 쓸 수가 있겠죠. 한번 봅시다. 밑에 문제를 통해서 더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는데요. 건축 현장에 벽돌이 쌓여 있대요.
자, 각 벽돌 더미의 부피는 몇 세제곱 센티미터인지 구해보래요. 자, 200 곱하기 230을 먼저 해야겠네요. 해봅시다. 200 곱하기 230, 0, 0은 0, 0, 0은 0, 0, 2는 0, 3, 0은 0, 3, 0은 0, 3, 2, 6, 2, 0은 0, 2, 0은 0, 2, 2, 4 하니까 하나, 둘, 셋, 6, 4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죠? 그럼 얘는 몇 세제곱미터일까요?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몇 세제곱미터일지 잠깐 10초 정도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 얘는 그리고 단위가 여기다가 곱하기 뭘 해야 되죠? 여기에서 100을 더 곱해줘야 되죠? 그럼 얘는 결국 값이 얼마가 되는 거죠? 뒤에 0이 두 개 더 붙으니까 4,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자, 1세제곱미터는 자, 얘를 미터, 세제곱미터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1세제곱미터는 요거라 그랬어요. 그쵸? 100만. 그럼 뒤에 소수점이 얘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있는 0의 개수만큼 소수점이 앞으로 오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결국 4.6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4.6 세제곱미터. 그죠? 왜? 어떻게 해줘야 돼요? 반대로 그게 된 거죠. 세제곱미터로 바꾸기 위해서 100만 분의 1배를 해준 거죠. 100만 분의 1배를. 지금 이렇게 0 쓰는 게 불편한데 세제곱미터로 나타내면 그냥 숫자 두 개로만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의 부피를 구할 때는 얘는 이미 미터 단위네요. 그죠? 그럼 결국 곱하기만 하면 돼요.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니까 2, 2, 4, 8 세제곱미터다. 즉, 숫자가 값이 큰 것을 조금 더 간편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세제곱미터라는 단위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관계는 1세제곱미터는 100, 100만 세제곱센티미터와 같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수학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익힘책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보시고 오늘 영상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